세상을 환하게 밝혀주는 빛, 이런 빛에 대해 생각해 본 적 있나요? 빛에는 회절, 직진, 반사, 굴절 등과 같은 많은 특성이 있습니다. 그 중에서 빛의 회절에 대해 알아봅시다. 회절 현상이란 파동이 장애물을 지날 때 뒷부분까지 파동 에너지가 전달되는 현상입니다. 딱딱한 하드보드지 두 개에 각각 넓은 사각형과 아주 좁은 사각형 구멍을 뚫은 다음 빛을 통과시킵니다. 빛이 넓은 사각형을 통과할 때와 좁은 사각형을 통과할 때입니다. 빛이 좁은 사각형을 통과할 때 회절 현상이 더 잘 일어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하드보드지에 바늘을 이용해 아주 작은 구멍을 뚫고 빛을 통과시킵니다. 하드보드지에 뚫은 구멍보다 좀 더 큰 벨트 구멍에도 빛을 통과시킵니다. 빛이 아주 작은 원을 통과할 때 회절이 더 잘 일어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이제 그 원리를 알아봅시다.
전등을 켜면 빛은 모든 방향으로 다 퍼져나갑니다. 그러므로 광원이 중심이 되어 제일 안쪽 원이 생기고 그 원의 각 점이 중심이 되어 다시 원을 그리며 퍼져나갑니다. 이렇게 첫 번째 원의 모든 점을 중심으로 그린 수많은 원의 제일 앞부분을 이으면 원이 두 번째 원이 됩니다. 다시 두 번째 원 위의 모든 점을 중심으로 하는 원들을 그리고 그 원들의 제일 앞부분을 연결시키면 세 번째 원이 그려집니다. 바로 빛이 이렇게 퍼져나갑니다. 호이겐스의 이름을 따서 호이겐스의 원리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. 호이겐스 원리는 호이겐스가 물웅덩이에 돌을 던져 돌이 떨어진 곳을 중심으로 원이 퍼져나가는 것을 보고 떠올리게 된 원리입니다. 바로 이 호이겐스의 원리로 회절 현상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. 아주 멀리 있는 광원의 예를 태양으로 든다면 우리에게 도착할 때까지 수도 없이 많은 원을 그린 후 도착하게 됩니다. 즉 우리에게 도착한 파의 반지름이 아주 크다는 것입니다. 반지름이 작은 원과 반지름이 큰 원의 일부를 비교해보면 반지름이 작은 원은 많이 굽어있고 반지름이 큰 원은 직선에 가깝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광원에서 어느 정도 떨어진 곳에서는 빛이 직선으로 퍼져나가는 것과 같게 됩니다.
물체가 없는 곳에서는 직선으로 퍼져나가던 빛이 물체를 만나면 그림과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. 벽에 도달할 때는 슬릿 구멍의 폭보다 더 넓은 폭으로 빛이 도달합니다. 그리고 슬릿 구멍의 폭이 좁을수록 빛이 퍼지는 정도가 더 커집니다.
이러한 실험을 통한 회절현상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도 회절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빛의 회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?